신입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자통신과 입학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지금부터 저희 학과 교수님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우선 저는 학과장을 맡고 있는 안재호 교수라고 합니다. 1학년 C반 지도교수고요. 회로이론과 마이크로프로세서 과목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최승덕 교수입니다. 2학년 RF회로 실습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김준민 교수입니다. 저는 1학년 B반 지도교수를 맡고 있고요. 이번 학기에 지능형 embedded 시스템과 디지털 공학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1학년 B반 지도교수를 맡고 있고요. 디지털공학과 반도체 설계 실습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신입생 여러분. 저는 차태호 교수입니다. 1학년 A반 지도교수고요. 과목은 컴퓨터 프로그래밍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우람 교수입니다. 저는 이번 학기에 회로이론과 디지털 반도체 설계 실습을 얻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경기과학기술대학교 전자통신과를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전자통신과에서는 지능형 embedded 시스템을 개발하는 엔지니어를 육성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폰, 자동차, smart factory, 사물인터넷, 인공지능 모두 4차 산업혁명 시대를 이끄는 핵심 기술들인데요. 이 기술들의 구현을 위해서는 컴퓨터가 포함된 전자 시스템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것을 통칭해서 지능형 embedded 시스템이라고 부를 수 있고요. 그 지능형 embedded 시스템을 개발하기 위한 하드웨어 기술과 시스템 소프트웨어 기술을 고르게 균형 있게 배우는 학과가 전자통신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자통신과 학생들이 주로 공부하게 될 곳은 창조시관 2층이 되겠습니다. 창조시관 2층은 복도를 기준으로 실습실과 교수 연구실이 배치되어 있는데요. 이쪽으로 가면 구름다리를 건너서 학생회관, 도서관으로 바로 갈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론 수업은 C동 201호 그리고 4층에 있는 C동 401호에서 주로 배우게 될 것이고요. 실습 과목은 이렇게 2층에 있는 5개 실습실과 2캠퍼스 2동 2층에 있는 컴퓨터 실습실을 이용하게 될 것입니다. 특히 여러분들 1학년 지도 교수님들이 다 여기에 계시기 때문에 오며 가며 많은 상담과 대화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여러분들의 꽉 짜여진 1학년 1학기 시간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C반의 예를 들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수업은 9시 반부터 시작을 하고 1교시가 대부분 4시 20분 또는 그 전에 수업이 끝이 나도록 시간표가 짜여져 있습니다.
우리가 배우는 과목들 중에서는 전자기학, 회로이론, 디지털공학과 같이 전자공학의 가장 기본이 되는 이론 과목을 학습하는 과목들이 있고요. 컴퓨터 프로그래밍 실습, 기초전자실습 같은 실습 과목도 있습니다. 컴퓨터 프로그래밍 실습 과목에서는 C 언어를 배우게 되고요. 기초전자실습에서는 기본적인 회로, 이론을 바탕으로 한 실습을 하게 되겠습니다. 그 외에 의사소통 능력, 진로 탐구, 또 창업 실무와 같은 다양한 교양 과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리 학과를 졸업하면 여러분들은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요? 크게 두 가지 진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졸업 후에 전자 분야 또는 IT 산업체에 취업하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졸업 후에 계속 공부를 하기 위해서 진학을 하는 것입니다. 취업의 경우는 연구개발직, 그리고 제조와 관련된 생산 또는 품질관리직, 그리고 전자계측 건교정 관련 업무, 또는 핵심적인 개발 업무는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전기전자 분야의 다양한 기술 영업이나 구매 무역 업무에 종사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워낙에 전자산업의 규모가 방대하다 보니까 기타 제조업이나 IT 전 분야에 취업이 가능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계속 공부를 원하는 경우는 진학을 할 수 있습니다. 진학은 크게 본교 전공심화 과정에 진학하는 길이 있고요. 두 번째로는 일반대, 4년제 일반대의 3학년 과정으로 편입하는 길이 있습니다. 본교 전공심화 과정은 야간에 개설되어 있고 졸업 후에 바로 진학을 하게 되면 3, 4학년을 2년을 더 수학하고 학사, 공학사 학위를 따게 되는 그런 과정이 되겠습니다. 그 이후에 물론 취업이나 또는 대학원을 진학해서 석박사 과정을 밟을 수도 있겠습니다. 전자통신과 1학년 지도교수 및 행정조교를 소개하겠습니다. 1학년은 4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A반 지도교수님은 차태우 교수님, B반은 김준민 교수님, C반은 안재우 교수, D반은 서강수 교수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 학과에는 두 분의 행정조교 선생님이 계십니다. 이정환 선생님은 실습과 관련된, 여러분들 실습과 관련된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해 주실 거고요. 김소연 선생님은 주로 학사 행정과 관련된 여러 가지 업무를 담당하시게 될 것입니다. 여기 번호가 나와 있는 거는 대학 내 내선 번호인데요. 우리 대학은 031496, 그 다음에 내선 번호 4자리로 전화번호가 구성되어 있으니까 참고해서 필요한 일이 있으면 학과 사무실로 많은 연락을 하시기 바랍니다.
청춘의 꿈을 위한 최고의 선택, 경기과학기술대학교 전자통신과 입학을 축하합니다. 건강한 모습으로 학교에서 만납시다. 사랑합니다.